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영상의 주제는 다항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관계에 대한 어, 일명 어, 짝수는 튕기고 홀수는 어, 통과한다는 짝튕 홀통 방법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어, 학년을 가리지 않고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주, 그리고 있죠. 뭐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중학생들은 그렇게 하고 있고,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들은 수학 이를 배우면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미분까지 활용해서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데, 이런 다항함수와 x축과의 관계는 사실 정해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 이 부분을 알면 그래프를 좀 더 심도 있게 이해할 수 있고요. 어, 지금 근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그러니까 근의 존재만으로도 어떤 개형으로 그려지는지를 이 함수의 차수에 따른 그래프의 개형의 모양만 우리가 알고 있다면 빠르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먼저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일 차 함수는 영 되는 값이 영이죠. 그래서 영을 직선으로 관통하는 모양으로 우리가 그리지 않습니까? 이것은 얘의 일 차 함수의 차수가 일 차라서 통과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y는 x제곱이라는 이 이 차 함수는 짝수 근의 영인 것이고, 그러니까 짝수 차수에 의해서 나오는 근이 영인 것이고, 그 그래프의 개형이 영을 관통하지 못하고 튕겨 올라가는 모양이라서 이렇게 포물선으로 그리는 겁니다. 자, 따라서 삼 차 함수의 그래프 또한 얘, 얘가 영 되는 x축과의 교점은 영인데 홀수 근이기 때문에 영에서 튕겨 나오지 않고 관통하는 이 모양이 되는 것이죠. 자, 따라서 짝수의 근이 나오면 그 x축에서 튕겨 나오고 홀수의 근이 나오면 통과하는 그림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수밖에 없는 원리입니다. 그에 따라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개형을 안다라는 이 조건 하에서 모든 그래프의 그림을 그리고 거기에서 부수적인 부분도 우리가 터득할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따라서 중학교 삼 학년 수준에서는 x의 값이 일과 이일 때 이 이 차 함수의 x축과의 교점이 생기죠. 따라서 홀수 일 차식의 근이기 때문에 일과 이를 관통하는 그림으로 이런 식으로 이 차 함수의 개형을 따서 그리잖아요. 자, 이제 삼 차 함수입니다. 삼 차 함수는 똑같이 일과 이에서 근을 만드는데 이 짝수 부분에서는 튕겨 나오고 일에서는 튕겨 나오고 이는 관통하는 삼 차 함수의 개형은 요렇게 되는 모양을 그대로 일에서는 튕기고 이에서는 관통하는 이러한 모양이 된다는 거죠. 여기서 부수적인 걸 알 수 있다는 거는 일에서는 극대값이 나오고, 그리고 일과 이 사이에서 극소값이 나온다는 것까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미분을 하면 그 위치가 정확하게 나오겠죠. 근데 근이 어디 있는지만 알아도 개형을 그릴 수 있고 어느 정도의 정보를 추론할 수 있다는 것까지 되고요. 쌤이 좀 더 이따가 이 삼 차 함수의 비율관계, 얘의 비율관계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이 비율관계를 알면 요 극소점의 위치 또한 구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을 기초로 해서 앞뒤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자, 세 번째, 사 차 함수라면 얘가 영 되는 값도 일과 이인데 둘 다 짝수근이죠. 그러면 일과 이를 통과하지 못하고 튕기게 됩니다. 그러면 일과 이를 근으로 가지는 사 차 함수의 개형은 자동적으로 W의 모양이 될 수밖에 없고 이게 튕겨야겠죠. 그래서 일에서 튕기고 올라갔다가 이에서 튕기는 이 모양이 되고, 우리는 미분을 하지 않아도 일과 이에서 극소값이 나오고 바로 요, 여기 일과 이 사이에서 극대값이 나오는데, 우리가 어렴풋이 봐도 이 극대값은 일과 이의 딱 중앙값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런 것들을 차차 늘려나가면서 어려운 문제나 삼 차, 사 차 함수의 그래프를 푸는 시간을 대폭 줄이는 겁니다. 물론 미분하는 게 기본이긴 하지, 하지만요. 자, 마지막. 자, 똑같이 사 차 함수가 나왔죠? 일하고 이하고 삼에서 x축을 만나야 되고요. 삼에서는 짝수 차수기 때문에 튕겨야 됩니다. 그러면 얘 또한 W의 그림으로 그리면 되는데 삼에서는 튕겨야겠죠. 자, 그럼 자연적으로 일에서는 통과, 이에서도 통과, 삼에서는 튕기는 이런 모양이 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따라서 일과 이 사이에서 극소, 삼에서 극소, 그리고 이와 삼 사이에서 극대가 나옵니다. 자, 이와 같이 짝튕 홀통, 짝수근은 튕기고 홀수근이 통과되는 성질과 그래프의 개형을 알면 어, 이와 같이 근의 위치만으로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고 대략적인 극대 극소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으며, 나중에 이 삼 차, 사 차 함수의 비율관계를 다루면 우리가 극대와 극소도 문제에 따라서는 즉각적으로 미분 없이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